찬 것 같습니다.
어? 게임 소리 줄이라고 너.
네. 이거 아니구나.
목소리가 두 번 들려. <laughs>
아까 스탈 때도 계속 두 번씩 들렸어. 지금만 두 번 들린 건 아니고. 아까 그냥 신경 안 쓰여가지고. 개복기 할 때 어차피 상관없으니까.
지금도 두 번 들려요?
지금은 안 들리는데? 왜 이렇게 빨리 가냐 인베가 너. 한 명 안 왔잖아.
어.
뒤에 좀 보고 다녀 뒤에 좀.
뒤에 잔뜩 오네.
그냥 와.
부머. 형 혹시 총 있으세요?
어서 가. 가라고 가라고.
<laughs> 그냥 가.
밀어 그냥.
아니, 저 스피터.
어휴.
일로 와.
아, 나 묻음.
그거 부머를 그냥 가서 밀어서 밑으로 떨어뜨리면 되지. 스피터 어차피 치마만 뱉으면 가잖아. 도망가잖아.
컴퓨터 버리고.
컴퓨터 그냥 뭐 알아서 오겠지 뭐 컴퓨터는.
응.
매그넘 없네?
어. 빨리 들어오시오.
야,
아, 컴퓨터. <laughs>
굿. 산이 자나? 산이도?
잠깐만 내가. 왜?
점프.
마우스 계속 나가네요.
어?
마우스가 계속 나가네요.
밖으로?
네. 어, 됐다.
경계선 없는 창모드 키고 하는 거 아니야 너?
아니, 경계선 있어요.
근데 왜 나가 마우스? 마, 아이, 마우스가 바꿔.
응. 맞다, 거기 샷건 있지.
응, 잠깐 가져와 가서.
얍.
아드 먹고 오고. 아드 있나 안에. 빨리 가서 길을 뚫어. 인베가 나가.
네. 아, 총도 없.
인베기는 보면은 나가야 될 때는 안 나가고 안 나가야 될 때는 나가.
<laughs> 아, 뜨거.
빨리 던질까요?
아, 던지마. 붙이지 말고 로밍아. 캐릭터. 어?
네?
붙지 말라고, 붙지 말라고 제발 좀. 내가 레포데 할 때 예민하잖아. 너네들이 못하니까 내가 캐리를 해야 되니까 예민해 안 예민해?
네, 네. 예민하죠.
그거 붙지 말라고 제발 좀.
네.
우리 편이 어디 있는지를 늘 인지를 하고 있어.
또, 저,
제가 왼쪽으로 가면 넌 오른쪽으로 가고 이렇게 해서 가라 말이야.
네.
어, 군대 갔다 왔잖아. 한 번 더 가야겠네. 어?
아, 또 가기 싫어요. 그냥 전체 모드로 할까?
편한 거로 해. 전체 화면이 편하면은 전체 화면으로 하고, 창모드가 편하면 창모드로 하고. 나는 창모드가 편해서 창모드로만 하거든. 본인이 편하신 거로 하시는 걸.
전체 모드로 좀 설정 좀 하겠습니다.
응. 응. 나와 낫죠.
로돈.
튕기진 않겠죠?
응? 뭐라고?
이걸로 튕기진 않겠죠? 안 튕기네.
이 캠페인 맵인데 설마 튕길까?
탱크 나왔네요.
일반 좀비부터 빨리 잡아봐.
어디? 저 앞에요.
뒤로 나와. 일반 좀비부터 빨리 다 잡아봐. 그 다음에 돌려서 잡아.
네.
돌멩이 던지네. 얘 꼈는데요?
어디?
여기서 그냥 꼈는데요?
그래?
어, 빠져나왔다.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일반 좀비부터.
가면서 잡아도 될 것 같은데?
<laughs> 그, 잡았어요.
잡았어요.
왜 가까이 가서 왜 막고 있어?
저키.
오침, 씨. 화염병도 있네?
여기 아드 있어요.
응. 나 진통제를 먹고 아들을 챙겨가, 인배가.
음, 네. 네, 팔 번.
로밍 아래 포. 어. 부머집을 로밍 앞에다 던져놓고, 저,
네. 화염병 여기 있는 대로 던질까요?
어, 그래. 여기다 던지고, 그 다음에 저 뒤에 탄이 있다 그랬잖아. 탄 좀 가져올래?
네.
슉, 슉, 슉.
오호. <laughs> 앞으로 가지를 못하네.
터져.
일로와.
여기 도끼 있으니까 도끼 챙겨오고. 그거 가스캔 터져. 아, 터졌나? 지금 준비가 왜 이렇게 많네?
네, 터져, 터져 왔어요.
응.
앞에 위치 있네요. 아, 아.
위치 금방 잡잖아. 어딨어 위치?
응.
저기 오른쪽에. 저 안 잡고 와도 될 것 같은데.
응.
다 맞네.
내가 저걸 연습했었지 예전에. 한 방에 잡으려고.
뭐냐, 이거 밑에서 떨굴게요.
응. 그래, 좋은 생각이야.
잘 턴다.
쇼키랑 스모커.
부마집 좀 던질게.
네.
스모커 있나봐. 어디 있지? 저거.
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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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컴퓨터.
앨리스!
초, 저 혓바닥 잡아.
고양이!
어.
<laughs>
갑시다.
얍.
부모도 있는 것 같은데요?
부마집?
부모, 부모.
부모 있는 것 같아요. 있네. 확실하게 있네.
이거 가면서 하나 더 터칠게요, 뒤에다가.
네.
앨리스 버려.
형님, 빨리 오셔요.
뒤에 화염병 있던데?
아이, 제가 가요.
그거 내가 저기 버렸어. 탄을 주워오고.
어, 놀래라 이씨. <laughs>
뭐냐, 로밍 형 낚이셨습니다.
왜?
그 소녀에 대해, 소녀에게 낚이셨습니다.
아이 놀래라 이씨. 매니저 보면서 한 번도 못 봤는데 그거. 아! 일반 좀비.
見られてる。
뒤에서 길막하고 있어.
들어오세요.
얍.
<clears throat>
로밍아, 근데 너 있잖아. 담배 되게 많이 피나봐. 목에 가래가 많이 끄나봐.
아, 이제 끊었어요. <laughs> 네.
끊었어? 얼마나 됐는데? 세 달 안 넘은 것 같은데 가래가 그렇게 끊는 거 보면?
끊은 지 얼마 안 됐죠? 아, 또 놀래네. 또 있네 여기 씨.
얼마나 됐냐고 말 돌리지 말고. 제가 그래서 장난하냐?
삼 일? 삼 일?
많이 끊었네. 오래 끊었네. 니코틴 몸에서 다 빠져나갔겠네. <laughs> 내가 갔다 올 테니까 이, 인배가 저기 탄 좀 던져줘.
알겠습니다. 네.
네.
야. 로밍 형은 대기. 저 터지면은 다.
응, 난 대기 중이야. 던진다.
로밍하고 담배 끊어. 로밍 담배 안 좋아.
예, 나 좀, 나 좀. 네.
어,
그죠? 한 던질게나?
네. 이거 올라.
엘리, 앨리스 에이아이 극혐.
왜?
왜?
총을 안 쏴요. 패스! 문요! <laughs>
<laughs>
그거 좀 넣고 내려가죠?
얍.
네.
갑시다.
너무 이런.
루밍아 와도 되거든 그쪽에서.
아, 셔월.
루밍아 너는 이제 제대한 지 얼마 안 됐잖아.
네.
인, 인백이는 이제 곧 있으면은 군대를 간단 말이야.
참 넣었습니다. 네.
그 네가 줄 만한 팁은 없어?
<laughs>
팁.
여기 아드요.
티비요?
음, 팁.
아, 그래, 진통이요.
사람마다 똑같은 군생활을 다 하진 않잖아.
아,
나는 이런 게 내가 줄 수 있는 팁은 이런 거야, 뭐 이런 거.
그냥 간부들 눈에만 안 튀면 된다?
눈에 띄는 짓을 하지 말라?
네.
음.
제가 한번 눈에 띄었다가
어떤 일이 있었는데?
계속 저한테만 일 시켜서,
어떤 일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제가 다른 애들보다는 손재주가 좋다는 식으로 인식이 돼가지고 모든 일을 저한테 다 시켰어요.
음. 음. 아, 그 무슨 계기가 있어서 어떤 에피소드가 있었다라든가. 왜 자꾸 닫아?
양숙, 양숙이라는 게 그 있었는데요.
뭐라고? 양 뭐?
양숙, 양숙이.
이름이 양숙이야?
네.
이름이 양숙이라고?
근데 장비 이름이 양숙이에요.
아, 나 사람 이름이네.
<laughs> 양숙이.
그래서? 그래서?
장비 그거 고치는데 그 제가 한 오 분 안에 다 고쳤단 말이에요. 두 개 있던 거.
오, 어.
그래서 계속 그 후로 계속 일 시켜가요. 저한테. 그것 때문에 좀 괜히 잘하면 안 된다 이 생각이 들어서
그럼 너무 잘해도 안 되고 너무 못해도 안 돼.
딱 중간.
그럼 그게 제일 무난하게 하는 방법이지 뭐든지.
근데 나름 괜찮았어요. 일 시켜가지고 시간 빨리도 가고.
그렇게 네가 마음속에 위안을 하고 있는 거 아닐까? 마음속 마음속 깊은 곳에.
어, 맞은, 맞는 것 같아요.
너무 티나는 행동을 하지 말래 인배가. 그래, 저기 루밍의 팁이래.
아, 죄송합니다.
어, 쏘리.
괜찮아요.
아유, 놀러 왔어.
난 진짜 이름이 양숙이라는 자고.
<laughs>
그래서
저희 팔십 년대 이름 아니죠?
그래서 아, 본명을 거론을 할 필요까지는 없지 않나? 볼 사람도 아니고 안 볼 사람도 아니고 모르는 거긴 하지만 그 사람이 뭘 어쨌길래 뭐 이러면서. <laughs>
<laughs> 양숙이란 분이 뭐 어쨌길래.
어,
한타.
일로와.
그럼 어딨어? 어, 깜짝아.
여기 밑에요. 잡았어요.
Thank you.
형, 왼쪽에 바로 위치요.
갑시다.
스모커 있는데?
아, 컴퓨터, 컴퓨터 쓸모없는 자식.
예전에 있잖아, 블랙이랑 있잖아, 인베가 블랙이랑 레포데 몇 번 해봤잖아.
얍. 얍.
옛날에 블랙이랑 레포데 하면 되게 재밌었거든. 근데 요즘에는 딱히 얘가 이렇게 재미없더라. 옛날에 되게 재미...
옆에 상처 없어서 그래요.
어? 뭐라고?
<laughs> 옆에 상처 없어서 그래요.
그런가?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옛날에는 어땠냐면 인베가 진짜 뭐 욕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재밌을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또 하면 안 되는 거고 어떻게 보면 또 사람이 화나면 할 수도 있잖아.
그렇죠.
와 진짜 진짜 할 욕할머니 막 욕쟁이 할머니 수준 곱하기 이 정도?
어, <laughs>
진짜 오면은 시작부터 끝까지 욕으로만 끝나는데 존나 막 어, 존나 웃겼거든.
형, 부모 좀 먹고 갈게요. 웃긴 욕인 거예요?
약간 좀 웃긴 거랑 섬뜩한 거의 중간 사이?
음.
어,
좀비가 옵니다.
그니까 개그맨이 욕하는 거와 사이코패스가 욕하는 거의 중간 사이 정도.
<laughs> 그 정도였어요?
<laughs>
어, 그래, 난 그렇게 느꼈는데 막. 요즘에도 좀 슬슬 그게 몸에서 이제 뿜어나오, 이제 몸에서 그 자기의 본능이 이제 슬슬 끌어나오고 있어. 며칠 전에 저기 댐비한테 혓바닥 잘라 죽인다 그러고. <laughs> 어,
<laughs>
그랬어요?
바로 열면 어떡해. 나가.
어?
물어보고 해야지.
아, 그럼.
탄, 탄 던질까요?
던져. 여기서 찾아. 그쪽에 있는 것 같은데?
여기도 꽝 소리 났는데?
그러게. 저 안에 있어! 근데.
뭐야? 가죠? 그냥 부모 집 하나 던질까요? 밑에다?
응, 던집시다. 좋은 선택이.
절로 가라.
스피터.
다운. 이게 뭐야? 오이 놀래라.
<laughs> 제 차도 잡았네. 컴퓨터.
에이케이.
그, 어제, 어젠가 그저께다. 아이, 아이, 씨발, 혓바닥 잘려 죽여버, 혓바닥 잘려 죽여버린다. 이러면서. <laughs> 또 블랙이 또, 블랙님 떠져. 농담이지? 그러니까. 진짠데요? 아, 그래? 어.
헐.
뒤에 스모커 있어요.
아, 잠깐만, 잠깐만. 아이씨. 써봐.
읽기.
네, 개피형인데.
어, 총알 너무 없는데? 그 방송국 공지글을 올렸으니까 공지글 한 번씩 보세요.
오, 진짜 놀래라.
어, 뭐야, 밀었는데?
뭐냐?
빨리 빨리 살려 뭐해?
감사합니다.
로밍이는 게임할 때 어떤 스타일인 편이야? 아, 왜 너무.
그냥 구체적으로요?
아, 컴퓨터 자꾸 오기도 전에 왜 자꾸 문을 닫는 거야, 전 챕터부터. 아까 보니까 로밍이 한번 닫고 인벤이 닫던데. 컴퓨터도 챙겨가야지. 죽으면 더 오래 걸린다고.
아니, 사람 다 들어오면 닫는 습관이.
뭔 좀 도둑 든 적 있어, 집에? <laughs> 문 닫는 걸 너무 중요시하는 거 아니야? 가족들은 들어와야지.
아니, 하도 애들이 문을 안 닫다 보니까 제가 닫, <laughs> 제가 닫으니까 습관이 돼가지고.
아, 그런 것도 좀 있어. 어, 맞아.
애들이 안 닫고 맨날 제가 마지막에 닫으니까 <laughs> 습관이 돼가지고.
맞아, 맞아. 습관이랑 버릇도 맞아.
그 계속 닫게 되네요.
맞아. 댐벼랑 샤니가 좀 문을 안 닫어.
아, 제발.
예.
일부러 열거나, 아, 일부러 여는 건 모르겠고. 일부러 열 때도 가끔 있어. 문을 안 닫어, 맞아.
이게 이렇게 튕기나? <laughs>
그러니까 뭐 제가 매- 맨날 닫고 다니니까 습관이 돼가지고 아까도 닫아버려가지고.
형, 튕겨버렸어요.
뭐라고?
응?
튕겨버렸어요.
튕겼대요.
튕겼다고 왜 튕겼지?
와,
빨리 오셔요.
금방, 뭐 들어오겠지.
이렇게 튕기나? 없는, 구독한 거.
빨리 들어와, 뭐 구독을 하긴 하고 있어.
네.
어?
네, 들어가고 있어요.
내가 봤을 때는 로밍이는 군대를 한 번 더 가야 될 것 같아. 육군을 갔어야 되는데 왜 공군을 가가지고.
빌라가 맙소사.
육군을 가야 돼. 우린 머릿수로 밀거든.
음.
육군은 머리수죠.
음. 근데 우리는 비행기 날아다니는 거 포기 맞으면 죽어. <laughs>
<laughs>
저희는 행군을 안 해서.
왜?
부러, 왜? 왜요? 왜?
저희는 그냥 한 기지에 안에서 하잖아요.
왜? Why?
어...
그래서
하긴 뭐 부대마다 특색이 또 다르긴 하겠다. 모든 부대가 다 총을 쏘는 건 아니니까. 어... 기름 천천히 넣자. 이 로밍이 안 했으니까.
네.
빨리 하려다 더 오래 걸릴 수도 있겠네.
형 로그아웃 하셔서 못 들어갑니다.
뭐라고? 너 중얼중얼 거려가지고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어. 또박또박 좀 말해봐.
형 로그아웃 하셔서 못 들어가요.
뭐래지? 아, 인베기 통해서 들어와.
형이 로그아웃
어,
인백이 침투가 안 돼요.
아이, 들어가.
잠시만요. 왜 안 뜨지?
다시 껐다 해봐.
뭐냐, 파이프로 될까요? 이거 화염병보다?
어, 됐다.
그래?
그리고 이제 위에 가서 들고. 파이프 하나 던질게요.
응?
<clears throat>
어, 형 분물 좀 던질게요.
나이스요.
일로 가라.
아, 왜 하필. 아, 스모커.
여기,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어디였지?
어, 들어왔어?
네.
네, 들어오셨어요.
왜냐면 온라인 하면 사람들 막 들어올 수도 있어가지고 오프라인 해놨거든.
아,
왜냐, 그쪽에 그거 있어요, 스모커.
네.
올라갔나?
올라간 것 같은데.
저 있네.
소리가 작아서.
로밍아, 저기 기름 좀 가져올래? 그 끝에 있는, 어.
네, 지금 가고 있습니다.
로밍이, 로밍.
네네네.
로밍이 가져오고.
아.
인베 그쪽에 있어?
여기 이, 올라가야 돼요. 아, 탱크 나왔다.
어.
탱크.
로밍아, 로밍아, 너는 가서 기름 좀 넣을래?
올라가는 길이네.
네.
어디 있지, 탱커? 어, 떨어지겠네?
일단 여기 끝에. 아, 맞다.
<gasps>
끝에 거 저거.
아, 여기 올라가는 길이 아니잖아.
차 어디 있어? 어, 거기에서 저 옆으로 해서 가요.
네, 일단 저기 하나 있는 거 갖고 올게요. Fire in the hole.
일단 몰래 몰래 기름을.
컴퓨터가 잘 싸주고 있다. 컴퓨터 좋은데?
내 뒤에 있나? 아니지.
그거 넣어봐. 나 가서 컴퓨터 살려올게.
네.
여기야, 패스. 여기.
어디?
응. 여기. 아, 잠깐만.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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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여기, 여기, 여기.
응, 됐다.
내가 저 끝에 거 안 갖고 왔는데? 갖고 왔나?
뭐라고?
그걸 내가 갖고 왔어, 지금. 파이프? 여기 하나 더.
어디? 아,
아유. 파이프밤.
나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게.
네.
아, 위에 있었구나.
여기 하나. 아유.
어, 밀치기가 쿨이야.
야! <laughs>
뭐야.
뭐야, 안 써지네?
뭐가 있어죠?
벽 써질 줄 알았는데 안 써지네요.
벽을 쏠 수는 있지.
저 나 못 살리러 가는데.
기름 넣겠습니다.
갔다 나머지 기름 다, 아, 밑에 있구나.
어, 이게, 어, 하나가 어딨어?
여기요.
아.
저 방금 떨어졌어요.
갑시다.
컴퓨터 살려갈까요?
그냥 옵시다.
뭐 살려, 살려서 가도 되고 그냥 가도 되고.
붕어집 던져놓음.
얍. 아, 이어, in the hole.
뭐야, 찾아 뭐야.
뭔데?
<laughs>
왜 점프 뛰었어? 응?
네?
왜 점프 뛰었냐고.
밀치면서 점프 뛰었어요.
너 차저 소리 듣고서 네 뒤로 빠졌는데 너 죽으라고. 어, 컴퓨터 껴서 캠, 캠페인해도 재밌다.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오랜만에 해서 저희 안 한 지 꽤 됐죠?
오랜만. 음.
로밍아, 너 튕길 때 그냥 아예 강중이 돼버리니?
네, 그냥 아예 튕겨져요. 그냥
확 꺼져 레포데가?
레포데 그냥 아예 꺼져요.
음...
뭐 알림창 그런 것도 없고 그냥.
그냥 꺼지는 거야?
네. 씨피유가 수명이 다 있죠 뭐. 메인보드랑.
근데 우리 편 어떻게 실수를 여섯 번이나 쳤지? 뭐 했는데? 안 쓴 거 같은데. 신기하네.